저는 법무부 장관을 비검사 출신인 정성호 국회의원을 임명했기 때문에 저는 민정수석은 지금 단계에서는 검찰 출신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래야 내부를 알 수 있잖아요.
예.
지난번 문재인 정부 때도 조국 수석을 앉혀놓으니까 조국 수석이 검찰을 모르잖아요. 검찰과 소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박영철이라는 검사 출신을 파견받아 데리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도 조국 수석한테 박형철이 저놈은 이중간첩이다. 윤석열한테 다 보고할 것이다. 조심해라. 라고 경고를 했어요. 조국 수석한테. 근데 조국 수석이 별도의 검찰 내부에 인맥이 없으니까 박형철에 의존한 거잖아요. 강금실 법무부 장관 때도 검사를 모르니까 임채진한테 의존했어요. 근데 임채진 검찰국장이 노무현 정부 마지막 검찰총장이 돼서 결국 노무현 대통령을 돌아가시게 만든 검찰총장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이라는 게 있고 지금 단계에서는 둘 다 법무부 장관과 민정을 둘 다 비검사 출신으로 하게 되면 검찰 내부의 반발을 통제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정성호 장관, 이 봉욱 검찰 출신 이거 둘을 이렇게 역할 분배한 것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